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13-2014 아이스하키 아시아리그 오늘 개막일을 맞이했습니다. 안양 실내 빙상장에서 오늘 안양한라와 대명상무의 개막전 경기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올해 아시아리그는 총 8개 팀이 참가를 해서 홈앤드 어웨이로 팀당 42경기씩 치르는 시즌을 맞이했습니다. 오늘 우리나라에서 벌어지는 첫 경기 안양한라의 홈경기입니다. 안양한라의 오늘 선발 골리로 나와 있는 손호성 선수입니다. 지난 시즌 9경기만 출전했었는데 기존 주전 골리들 군 입대 문제도 있었고요. 올해 주전으로 새롭게 발돋움했습니다. 이에 맞서는 대명상무의 박성재 골리. 이 선수 역시 안양한라 출신인데요. 올해 헝가리에서 있었던 세계선수권에서 대표팀 골리로서 맹활약을 했던 선수입니다. 오늘 양팀 골리의 활약이 주목됩니다. 이제 양팀의 1피리어드 경기 시작되겠습니다. 파랑색 경기복 오른쪽으로 공격하는 팀이 안양한라, 그리고 반대편 왼쪽으로 공격하는 흰색 경기복이 대명상무입니다. 1피리어드 먼저 공격을 시도하고 있는 안양한라, 모두 뒤쪽으로 퍽이 혼란했습니다. 가운데 연결, 맞고 튀어나오고 슛 그대로 들어갑니다. 1피리어드 18초 만에 브락 라던스키 첫 골을 뽑아냈습니다. 1대0으로 선제골을 뽑아내는 안양한라. 제프 디맨 선수의 슈팅이 골리 맞고 튀어나왔고 리바운드 슈팅을 가져갔던 라던스키의 첫 골입니다. 올해 귀화를 하기도 했었죠. 맹활약이 기대되는데 오늘 에이스의 역할 그대로 보여줬습니다. 좌중간에서 슈팅! 막혔고 다시 슈팅! 손호성 골리의 선방이 이어졌습니다. 일단 양팀 선수들 신경이 좀 날카로워지는데요. 오늘 개막전이니만큼 첫 승에 대한 열의가 대단들합니다. 계속되는 대명상무의 5대3 상황. 중앙 쪽 먼 거리 때리지 않고 연결했습니다. 슛! 다시 한번 손호성 골리 글러브 속으로 빨려 들어갑니다. 오늘 오랜만에 선발 출장하는 손호성 골리인데 좋은 모습 여러 차례 보여주고 있습니다. 대명상무의 공격 그대로 슛! 막혔고 뒤쪽 흘러나갑니다. 이번엔 안양 한라의 공격. 모처럼 기회를 잡았습니다. 블루라인 뒤쪽 슬랩 샷 시도 들어갔습니다. 이번에도 브락 라던스키 1피리어드 11분 47초 만에 두 번째 골을 뽑아냈습니다. 스코어 2대0. 앞으로 주는 척 하다가 그대로 강력한 슬랩 슛.
두 번째 골을 장전시킵니다.
박성재 골리로서도 어쩔 수 없는 장면이었습니다. 1피리어드에 안양한라 한 골을 더 추가했고 스코어 3대0입니다. 2피리어드 상황. 대명상무의 공격이 진행됩니다. 손호성 골리가 첫 위기를 또 잘 넘어갔고요.
다시 한번 대명상무 먼거리 슈팅 한번 막혔습니다. Behind net 뒤쪽 내주고 매끄럽지 못합니다. 퍽을 가로채는 안양한라. 두 선수 사이 이번에 3대1 상황이 연출됐습니다. 안양한라의 공격 짧게 연결, 반대편 슛 들어갑니다. 문국환의 추가골 4대0으로 벌어집니다. 2피리어드 5분 33초. 대명상무의 오현호 선수가 퍽을 제대로 간수하지 못했고요. 이 틈을 타서 안양한라의 세 선수가 동시에 달려듭니다. 짧게 짧게 연결을 시도하던 한라 오른쪽으로 내줬고 그대로 밀어넣기 성공. 문국환 선수의 깔끔한 골이 터졌습니다. 대명상무의 반격. 뒤쪽에서 어떻게 연결을 할까요? 슈팅 때리지 않고 다시 한번 슛! 들어갔습니다. 5대3 상황 놓치지 않은 대명상무 조민호 선수의 첫 골이 작렬됩니다. 2피리어드 10분 53초. 대명상무의 조민호 선수가 올 시즌 대명상무의 첫 골을 신고합니다. 이로써 스코어 4대1, 이제 추격을 시작하는 대명상무입니다. 안양한라의 공격 그대로 슛! 박성재 골리 한번 막아냈습니다. 대명상무 오른쪽 길게 뽑아줬습니다. 다시 중앙 쪽 다이렉트 슈팅 불발됐고 behind net 상황 끌고 나옵니다. 대명상무 짧게 반대편 문전에서 막히고요. 다시 한번 뒤로 흘러나갑니다. 아, 격렬한 몸싸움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컨트롤이 여의치 않았고 공격의 흐름이 끊깁니다. 이 피리어드 들어서는 대명상무가 압도적인 슈팅수를 가져가면서 맹공을 퍼붓고 있습니다. 그대로 슛! 손호성 골리 다시 한번 막았고요. 혼전 상황! 아, 그대로 찬스를 이어가지 못하는 대명상무입니다.
안양한라 penalty has expired.
1피리어드와는 조금 다른 양상의 경기가 흘러가고 있습니다. 계속되는 대명상무의 공격. 오른쪽으로 짧게 중앙 연결 그대로 슛! 디펜스 맞고 굴절됐습니다. 이번 상황 문전에서 밀어넣기 시도였는데 손호성 골리 패드 쪽에 맞고 막히고 말았습니다. 혼전 상황 그대로 이어가지 못했던 대명상무였고요. Behind net 뒤쪽 끌고 나옵니다. 디펜스에 걸렸습니다. 하지만 퍽 따내고 있는 대명상무 반대편 짧게 또 한 번 걸렸습니다. 손호성 골리 못 맞고 튕겨나간 퍽 뒤쪽으로 내주는 대명상무 블루라인 근처 중앙으로 앞으로 밀어넣어줍니다. 그대로 슛! 손호성 골리 오늘 대단한 선방을 보여줍니다. 슬랩 샷 시도!
맹공을 막아내고 있는 손호성 골리. 이제 3피리어드로 넘어왔습니다. 여전히 앞서 있는 안양한라, 이번에도 골이 터집니다. 더스틴 우드의 다섯 번째 골. 3피리어드 3분 48초. 다시 한 골을 달아나는 안양한라입니다. 안양한라의 파워플레이 상황. 블루라인 근처에서 먼거리 슈팅에 그대로 빨려 들어갔습니다. 박성재 골리 왼쪽을 그대로 통과하는 퍽이었습니다. 스코어 5대1. 대명상무가 반격을 시도합니다. 먼거리 슬랩 샷! 이 퍽이 손호성 골리 글러브에 그대로 들어갑니다. 뒤쪽으로 흘러나갔고 대명상무 앞으로 질러줍니다. 1대1 상황입니다. 그대로 슛! 다시 한번 막아내는 손호성! 아까운 기회 그대로 날려보내는 대명상무였습니다. 공세 멈추지 않는 대명상무 샷시 슈팅! 손호성 골리 다시 한번 막아냅니다. 오늘 안양한라가 승리를 거둔다면 손호성 골리의 활약 대단한 평가를 받겠는데요. 이번엔 안양한라 다시 한번 골입니다. 박태원의 골! 3피리어드 12분 6초 만에 6대1로 달아나는 안양한라입니다. 한 선수 막힌 상황에서 뒤쪽에서 박태원 선수 여유있게 슈팅을 가져갔고 그대로 여섯 번째 골이 작렬됐습니다. 이제 남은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3피리어드 거의 막바지로 치닫고 있습니다. 보드 쪽 퍽을 돌리고 있는 안양한라입니다. 이때 경기 끝났습니다. 2013-2014 아이스하키 아시아리그 개막전, 오늘 안양한라와 대명상무의 경기 6대1로 안양한라가 홈 경기 첫 승을 거뒀습니다.
사실 제가 한 3년 만에 개막전을 치러보는데요. 일단 저희 선수들이 한 3점 정도는 넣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2개 이내로만 막자고 각오를 다지고 나갔거든요. 근데 선수들이 워낙 앞에서 수비를 잘해줘서 편하게 좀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사실 저도 노장을 <laughs> 처음 해봐서 뭐라고 딱히 말할 건 없는데, 일단 저 선수들보다 일단 경험은 많아서 그냥 솔선수범하면 저 친구들이 잘 따라올 것 같아서 일단 뭐 피해주지 않고 하여튼 최대한 보탬이 되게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